자, 그러면 이제 그래도 예측과 전망을 한번 좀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아, 진짜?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laughs> 안 하면 되잖아. 하지 마요, 해요. 아, 하지 마. 알았어. 그럼 안 할게요. 알았어요. 안 할게요. 네. 안 하는 걸로. 투표 가자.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투표 갑시다. 야, 그 유럽 챔피언스리그 이번 시즌 8강 대진 다 짜여졌습니다. 제가 봐선 1, 2번이 대박이네. 예, 3, 4번도 물론 뭐 치열하겠지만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1번 대진. 예, 일단 뭐 첼시하고 레알 마드리드가 1번 대진 걸렸습니다. 요거는 첼시가 지난 시즌 우승팀 아닙니까? 디펜딩 챔피언. 레알 마드리드는 유럽 챔피언스리그 역사상 최다 우승팀. 최근에 우승했던 팀과 역사상 가장 많이 우승했던 팀들 간의 대결입니다. 그리고 이 대결은 지난 시즌 4강에서 만났던 거의 리턴 매치거든요. 예, 그야말로 빅뱅이죠. 빅뱅. 지난 시즌 4강에서 첼시하고 레알 마드리드가 만나가지고 그때 첼시가 이겨가지고 결승까지 가서 결승에서 맨시티 잡고 우승을 했던 거죠. 예. 레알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리벤지에 성공할지 아니면 첼시가 다시 한번 우위를 재증명해낼지 보는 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 경기는 진짜 이래저래 상당히 뭐 스타들도 많고 뭐 이야기거리들도 많고 재밌지 않겠어요? 어떤 분이 아까 쿠르투아 더비다, 아자르 더비다 그랬는데 아자르 더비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쿠르투아까지는 어떻게 좀 용서가 되더라도. 네, 일단 뭐 벤제마하고 비니시우스, 크카모, 레알 마드리드 뭐 여전히 대박이고요. 첼시 같은 경우도 워낙 그 짜임새 있게 투헬 감독이 팀을 이끌고 뭐 루카쿠가 조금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기야 뭐 워낙 그 좋은 멤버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어디가 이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느낌이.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첼시하고 레알 마드리드? 일단 레알은 16강에서 파리 잡고 올라왔고요. 첼시는 16강에서 릴 잡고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는 과정은 약간 그래도 첼시가 조금 더 수월했다고 봐야 되겠죠. 레알이 저 파리라고 하는 쉽지 않은 상대를 좀 잡고 올라왔는데 그 기세는 제가 봐서 레알이 좀 있을 것 같고, 왜냐하면 첼시가 요새 조금 뭐 여러 가지 구단의 안팎이 안 좋은 게 있어가지고. 하지만 뭐 최근에 지난 시즌 4강 포함을 해가지고 두 팀 간에 뭐 이런 느낌은 최근에는 어쨌든 첼시가 좀 좋지 않겠냐. 1번 매치 뭐 상당히 재밌을 것 같다. 야, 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사다리 대진 이번에 그 대진 추첨하면서 4강까지 다 이 사다리 대진 다 짰거든요. 요 첼시하고 레알 마드리드의 승자가 누구의 승자랑 만나냐? 맨시티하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승자랑 만납니다. 어떻게 공교롭게 잉글랜드와 스페인 팀들끼리 요쪽 사다리 한쪽에 다 몰렸어.
뭐야, <laughs> 자, 원래 이번 8강에 스페인 3팀, 잉글랜드 3팀, 그다음에 독일 1팀, 포르투갈 1팀, 그다음에 이탈리아하고 프랑스는 전멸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두 팀, 세 팀, 세 팀씩 올라왔던 잉글랜드하고 스페인이 일단 두 팀씩 대진이 좀 짜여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맨시티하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근데 제 기억이 맞다면 두 팀은 맞대결이 제 기억이 안 나요, 솔직히. 뭐 나중에 기록을 찾아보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 기억에는 두 팀이 만난 기억이 없습니다. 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보면 잉글랜드 팀들을 참 많이 만나긴 했어요. 과거에도 그렇고 이번 시즌 때도 조별리그 때도 그렇고 리버풀 만났었죠. 그죠? 그리고 이번에 16강에서 잡고 올라온 팀도 어디냐? 맨유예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팀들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꽤 잡고 올라왔는데 제 기억에는 맨시티랑 싸웠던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여튼 이 두 팀이 이렇게 그래서 만났다. 두 팀 다 그러고 보니까 우승 경험이 없네요. 아, 이거 우승 경험이 없네. 맨시티는 지난 시즌 결승에 올랐다가 첼시한테 져가지고 준우승 차지한 게 역대 최고 성적이고요. 그 맨시티는 그거잖아, 맨날 만수르가. 야, 우리 프리미어리그는 오케이. 근데 왜 챔스 안 되는 거야? 이게 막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 다시 한번 뭐 도전하고 있는 건데 어쨌든 우승 경험 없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준우승만 3번 했어요. 우승한 적 없어요. 챔스에서. 준우승만 3번 했는데 그거 아세요? 결승에 3번 올라와가지고 우승을 하지 못한 유일한 팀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네. 그러니까 두 팀 다 여하튼 결승까지는 온 적이 있지만 우승한 적이 없다. 이런 팀들끼리 좀 만나는 거고, 여기는 또 이렇게 감독의 특징을 놓고 보면 어쨌든 약간 이렇게 서로가 상반되어 있는 흐름이 좀 있죠. 네. 그러니까 물론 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근래에는 약간 시메오네 감독이 어떤 공격적인 어떤 형태도 보일 때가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전술적인 컬러라고 하는 게 어쨌든 좀 수비 밸런스를 중시 여기기 때문에 좀 수비적인 축구라고 한다면, 실리적인 축구라고 한다면, 뭐 우리가 아는 과르디올라 감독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공격적인 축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두 팀은 이렇게 좀 공격하고 방어하는 약간 이 상성에 있어서 이렇게 서로가 약간 극과 극으로 있는 이 팀들끼리 좀 만나는 거다. 예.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이런 특징을 봐도 재밌을 것 같고, 과르디올라 감독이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아마 챔피언스리그 역사상 4강에 가장 많이 오른 감독일 거예요. 여러 팀을 이끌고. 그런 건 있겠지만 이제 걸리는 건, 맨시티 팬들로서 걸리는 건 뭐냐면 이제 요런 승부처에서 뭔가 명장병, 예, 요런 거는 조금 걸릴 수도 있다. 예, 요런 이제 이야기를 좀 드리고요. 근데 여기도 경기는 재밌을 것 같아요. 뭐 주앙 펠릭스, 그리즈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 있고, 맨시티도 워낙 그 좋은 선수들이 1,600억 빼면 괜찮기 때문에 볼만한 경기가 된다. 자, 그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저희가 볼 때 오른쪽으로 좀 가보면 비아레알하고 바이에른 뮌헨. 일단 비아레알이 정말 유벤투스까지 잡고 올라왔고 무슨 경험은 없어요. 무슨 경험은 없는데 챔피언스리그는 지난 시즌 유로파리그 우승팀이잖아요. 에메리 감독, 예전 아스날 이끌었던. 그리고 여기는 그 탈토트넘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로셀소 있고요. 오리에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지? 한 명이? 후안 포이스, 예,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단주마 같은 친구들도 좋고, 그 다음에 이 제라르 모레노 같은 선수들 좋고요. 이렇게 멤버들은 좋고 짜임새도 있고, 전술적인 능력도 있는데 제가 봐서 상대를 잘못 골랐다. 상대를 잘못 골랐다. 바이에른 뮌헨은 여러분들 뭐 챔피언스 역사상 6번이나 우승을 한 명가 중에 명가기도 하지만 이번 시즌도요. 제가 요거 하나 좀 찾아놨었는데 대박인 게 지금 8경기를 16강까지 했거든요. 근데 7승 1무 무패고요. 8경기에서 30골하고 5실점을 했습니다. 완벽합니다. 조별리그 전승이고요. 16강에서 짤즈부르크를 1, 2차전 합계 8대 2로 이긴 팀이에요. 패배가 없어요. 예. 레반도프스키 12골로 지금 득점 1위입니다. 뭐 비아레알이 아까 있는 것처럼 짜임새가 좋다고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이라고 하는 상대를 이건 좀 잘못 만났다. 예, 이렇게 좀 비아레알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다고요. 뭐 전망이야. 예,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4번 경기가 벤피카하고 리버풀인데 여기도 우리에게 익숙한 선수들이 많아요. 벤피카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벤피카는 우승 경험이 있습니다. 뭐 리버풀도 6번이죠? 6번 우승 경험이 있는데 벤피카도 2번 있어요. 근데 벤피카가 61년, 62년 한참 옛날 얘기예요. 챔피언스리그 초창기 때. 그때 누구 뛸 때냐면 에우제비우, 포르투갈 축구 영웅. 그때 레알 마드리드하고 막 결승하고 그랬거든요. 그때 레알 마드리드 누가 뛰었냐면 푸스카스가 뛸 때예요. 그러니까 진짜 옛날 얘기예요. 옛날 얘기인데 벤피카가 뭐 근래는 사실 그렇게 임팩트 있는 경기를 챔피언스리그 하지 못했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되게 익숙한 친구들이 누구냐면 맨시티에 뛰었던 오타멘디, 그 다음에 토트넘이었던 베르통언, 그 다음에 옛날에 해버지랑 같이 뛰었던 아델 타랍, 이런 선수들이 있습니다. 물론 현재 최고의 벤피카 선수는 누구냐면 그 다르윈 뉴네스라고 있어요. 뉴네스. 우루과이의 22살인가? 이 친구인데 이 친구가 굉장히 뛰는 친구긴 해요. 예. 그래서 여기도 이제 짜임새도 있고 감독 자체가 베리시모라고 그 되게 젊어요. 40대 초반인가 중반인가. 이 젊은 감독이 이끌어가면서 있는데 지금 리그에서는 아마 3위 정도 할 거예요. 그래도 리버풀을 넘기는 여하튼 좀 쉽지 않다. 물론 벤피카가 아약스를 잡고 올라와서 아약스가 뭐 텐하흐 감독 되게 좋은 팀이었는데 잡고 올라오긴 했지만 지금 리버풀은 여러 가지로 뭐 엄청난 기록들을 좀 쏟아내고 있잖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살라, 마네, 조타 그런데다가 이번에 디아스까지 들어가면서 뭐라고 할까? 이게 진짜 멤버의 어떤 빈틈 자체가 없고 부상당한 선수들도 알칸타라라든지 다 돌아오는 느낌이기 때문에 요것도 리버풀이 조금은 좀 세자. 와, 벤피카가 4강 가겠다. <laughs> 아놀드는 다쳤습니다. 아놀드는 몇 주 정도, 근데 이게 일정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그 일정은 좀 뒤에 열리니까 그건 한번 좀 볼게요. 자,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되는 상태에서, 자, 그러면 이제 그래도 예측과 전망을 한번 좀 하지마? 하지 말라고? 아, 진짜? 하지마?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laughs> 안 하면 되잖아. 하지 마요, 해요. 아, 하지 마. 알았어. 그럼 안 할게요. 알았어요. 안 할게요. 네. 안 하는 걸로. 일정을 이뤘습니다. 8강 1차전은 4월 6일하고 7일. 이틀 중에 하루씩 이제 하게 되고요. 2차전은 4월 13일과 14일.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서 4강 1차전은 4월 27일하고 28일. 4강 2차전은 5월 4일하고 5일. 결승은 이제 장소가 바뀌었죠? 이번에 전쟁 그 문제 때문에. 그래서 프랑스 파리에서 5월 29일 한국 시간으로 이렇게 가져가게 되고요. 요거는 이제 했던 것처럼 첼시하고 레알 마드리드 승자가 맨시티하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승자랑 4강, 벤피카하고 리버풀 승자가 비아레알과 바이에른 뮌헨 승자하고 4강. 그래서 이제 결승 만나는 그런 대진입니다. 뭐 워낙 뭐 하지 말라고 그러셔가지고, 예. 투표 가자. 자, 좋습니다. 첼시하고 레알. 자, 투표 시작. 레알 마드리드가 107표로 64.1%, 첼시가 57표로 34.1%. 자, 저도 여러분들에게 묻어가겠습니다. <laughs> 레알 마드리드라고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셨고요. 바로 맨시티와 꼬마 갑니다. 자, 맨시티가 157표 76.2%, 꼬마가 49표 23.8%로, 와, 이건 조금 더 압도적인데? 요거는 거의 한 3배 정도 차이로 맨시티의 우위를 많이 보셨네요. 이렇게 하고, 자, 또 갑니다. 발표됐나요? 이게 왜 이래? 이게 뭐가 이상하나 봐. 투표 종료하고 있다니까? 투표. 도스 쓰세요? 아니라니까. 나 이게 지금 시스템이 불안해. 여러분들 그럼 이렇게 합시다. 바이에른 뮌헨하고 제가 비아레알은 중간 집계는 볼 수 있거든요. 181표 대 34표면 이게 몇 배 차이? 6, 38. 6배 차이, 6배 차이. 맞죠? 30표 대 180표면? 이렇게 합시다, 여러분들. 리버풀하고 벤피카는 누가 이길까요? 손으로, 자, 여러분들 손을 들어서 해주시면 제가 세겠습니다. 리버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laughs> 아, 벤피카 하나도 없어?
아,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됐습니다. 벤피카 이제 마지막에 좀 붙네. 한 제 느낌은 한 8대2 정도로, 예, 조금 저 리버풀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레알하고 첼시 경기에서 여러분들은 레알을 찝어주셨고요. 맨시티하고 꼬마에서는 맨시티, 바이에른 뮌헨하고 비야레알 경기에서는 바이에른 뮌헨, 리버풀하고 벤피카 경기에서는 리버풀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4강을 레알 마드리드, 맨시티, 리버풀, 바이에른 뮌헨. 그래서 그 승자끼리 이제 결승에 가게 되겠네요. 예. 아, 어렵게 정리했네요.